예, 새로운 스타일의 홀더가 나와서 깔끔해서 구매해 봤습니다. 조립해서 도킹해서 확장해서 자기가 원하는 개수만큼 늘려서 이렇게 부착할 수도 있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빼고 빼고, 네, 이렇게. 여기도 홈이 아주 잘 들어맞게 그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여는 곳, 이렇게. 네. 구성품 이렇게 들어있고요. 홀더가 추가된 것도 있고 홀더 없이 이렇게 주문할 수도 있는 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이게 구성품을 조립을 한번 해봤습니다. 먼저 자, 요거는 여기에 나사와 나사 사이에 연결을 해서 두 개를 연결할 때 이렇게 전선을 이용하지 않고 댐퍼인가 요걸로 이렇게 결합하게 되어 있습니다. 늘려가게. 그래서 요거는 당장 필요 없더라도 잘 보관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없으면은 전선으로 연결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되는데 분해를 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배터리 빼는 거는 쉽게 빠집니다. 요 길이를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잡고 빼면은 그냥 빠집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는 전선을 연결해서 쓸 수 있는 커넥터를 같이 줍니다. 그래서 전선을 바로 여기에 납땜을 할 수도 있고 구멍 속에 넣어서 볼트를 돌려서 너트를 돌려서 전선을 연결할 수도 있는 방식. 그리고 확실하게 하려면 이렇게 커넥터를 사용해서 O자 커넥터를 사용해서 거는 방법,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걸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볼트로 되어 있습니다. 자, 확대.
볼트. 자, 여기에 와셔가 하나 있습니다. 아, 와셔가 아니네. O자 커넥터입니다. 전선을 여기 놓고 찝어 가지고 걸어서 연결하는 방식. 그리고 너트가 이렇게 되어 있고, 너트가 밖에만 되어 있습니다. 마이너스 극은 안과 밖에 하나하나씩 꽉 집어주게 두 개가 제공되고요. 그래서 여기는 밖에만 조여주면 됩니다. 안쪽은 신축성 있게 탄력성 있게 들어갔다 나왔다 해야지 건전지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너트가 필요 없고요. 이걸로 길이를 조정해서 건전지 길이에 맞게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너트를. 그래서 예전처럼 배터리를 넣었다가 뺄 때 잘 안 빠져서 뭐 엄청 힘들게 미리 헝겊을 뭐 본드로 붙여서 빼거나 이런 방법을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스프링이 하나 제공됩니다. 끼워서 마이너스 극에 높낮이 조절, 집어넣을 때 들어가고 안착되면 고정되고 빼면 또 이렇게 늘어날 것이고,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플러스 극에 너트, 자, O자 커넥터 없이 그냥 전선을 바로 연결하고 조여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자기 편한 대로 하면 되고, 그 다음 이렇게 양쪽에서 너트가 조여진 방식을 풀어서 빼면 됩니다. 이것도 빼고, 예, 이렇게 너트가 3개, 긴 볼트, 짧은 볼트 2개. 긴 볼트는 마이너스 극에 스프링 조정할 수 있게 길게 나왔고, 플러스는 그냥 고정해 놓는 거니까 짧게 나왔고, 그리고 바깥 마지막 너트, 네모 각진 너트 2개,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홀더, 홀더 뚜껑, 뚜껑도 여기에 딱 맞게 홈이 딱 파져 있습니다. 여기 딱 맞춰서 넣으셔야 돼요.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딱 맞춰서 뺄 때는 여기에 톡 튀어나온 거 잡고 한쪽 먼저 열어주시고, 그리고 반대쪽 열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구성품은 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 주문하면 패키지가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안 쓸 때는 뭐 미리 조립을 해 놔도 되고, 이렇게 해서 닫아서 보관해 놨다가 필요할 때 하나하나씩 조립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재고로 놔둘 때는 각자 분리해서 놔두지 마시고 그냥 합체해서 전부 도킹해서 놔두시면은 잃어버려서 어디 두었는지 <laughs> 못 찾아서 다시 주문하는 일은 발생이 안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밀면은 일자가 됩니다. 딱 이렇게 깔끔하네요. 아주. 그래서 출력물 3D 출력물에 적용해서 18650 배터리를 겉면에 넣으면 좀 보기 안 좋았는데, 요걸 이용하면은 좀 유니크하고 오히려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앞으로 많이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연결 이 도금한 거는 이렇게 연결하는 거죠. 이렇게 연결하려면 이렇게 하고, 직렬로 하려면 직렬로 하고, 병렬로 하려면 병렬로 하고, 자기 마음대로 연결해서 볼트에 같이 조여서 연결하는 겁니다. 예, 아이디어가 아주 좋습니다.